수업번호 11번 마무리 퀴즈 해설 영상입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를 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1은 x 마이너스 7 곱하기 x 플러스 a일 때 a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적혀 있는데요. 먼저 x 마이너스 7 곱하기 x 플러스 a를 전개해보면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7a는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7 곱하기 x 빼기 7a입니다. 그래서 먼저 a-7은 마이너스 4, a는 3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또 마이너스 7a는 마이너스 21, a는 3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두 번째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냥 여기서 마이너스 7 곱하기 a를 했을 때 마이너스 21이 나온다는 점을 이용하여 바로 a는 3이라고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0이 x 플러스 a를 인수로 가진다. A가 자연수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적혀 있는데요. 먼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0을 인수분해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곱해서 80이 되는 수 중에 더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숫자는 10, 마이너스 10과 8이 있는데요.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줘서 마이너스 10x 플러스 8x가 됩니다. 그래서 더해주면 마이너스 2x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써주면 x 마이너스 10 곱하기 x 플러스 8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a가 자연수일 때 라고 했으니까 a는 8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 인수분해가 바로 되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거는 계속 해보면서 알아야 되는 점이고, 숫자가 커질수록 그 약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따지는 거는 아마 오래 걸릴 거예요. 그리고 먼저 3번 문제는 16x 4제곱 빼기 81y의 4제곱은 ax제곱 플러스 by제곱 플러스 C, 곱하기 cx 플러스 dy 곱하기 2x 플러스 fy라 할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e 플러스 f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적혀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단 a, b, c, d, e는 자연수, f는 음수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먼저 16x 4제곱 빼기 81y의 4제곱을 그 영상에서 봤던 그 영상? 아, 그래. 그 디딤 영상에서 봤던 인수분해 3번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얘를 인수분해하면 4x제곱 빼기 9y제곱 곱하기 4x제곱 더하기 9y제곱으로 할 수 있는데요. 이 4x제곱 빼기 9y제곱을 한 번 더 인수분해해주면 x 빼기 3y 더하기, 아니 곱하기 2x 더하기 3y 곱하기 4x제곱 더하기 9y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a는 4, b는 9, c는 2, D는 3, E는 2, F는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값을 모두 더하면 3과 마이너스 3은 없어지고 2 더하기 2는 4, 4 더하기 4는 8, 8 더하기 9는 17 해서 17이 됩니다. 그런데 어차피 여기서 A, B, C, D, E, F를 다 더한 값이기 때문에 그냥 A, B, C, D, E, F를 다 구하지 않고 그냥 여기 앞에 있는 수들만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유의할 점은 여기 마이너스 3을 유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번 문제에서는 두 자리 자연수 xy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39, 루트 x제곱 마이너스 39는 y가 성립할 때 xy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적혀 있는데요. 먼저 양변을 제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9는 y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얘를 이항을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y제곱은 39, 그리고 인수분해를 해주면 x 플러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는 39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곱해서 39가 되는 숫자는 39, 1, 13, 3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1이랑 39, 3이랑 13이 안 되는 이유는 x 플러스 y가 x 마이너스 y보다 큰 수기 때문에 1, 39, 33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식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X 플러스 y는 39, x 마이너스 y는 1 이렇게 한 가지, x 플러스 y는 13, x 마이너스 y는 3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둘 다 연립방정식으로 풀게 되면 이 두 식을 더하면 2x는 40, x는 20, y는 19 이렇게 하나가 나오게 되고, 또 두 식을 더해주면 2x는 16, x는 8, y는 5 이렇게 두 가지 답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게 두 자리 자연수 x, y라고 하였으니까 얘는 한 자리 자연수, 얘는 두 자리 자연수이기 때문에 x, y는 20과 19가 됩니다. 따라서 x, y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 20과 19를 곱해주면은 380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무리 퀴즈 수업번호 11번 마무리 퀴즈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